식당서 여직원 손님한테 뺨 맞는 걸 본 할머니 지배인을 부르는데
이게 지금 누구한테 대드는 거야? 미쳤어? 지금 당장 지배인 불러. 지금 당장.
퍽퍽 강남 한 식당에서 여직원의 뺨이 돌아갔습니다. 차가운 바닥에 무릎 꿇은 채 오늘 아버지는 수술 중, 동생은 내일 면접.
죄송합니다.
이 일자리를 잃으면 모든 게 끝이었습니다. 브이아이피 손님 앞에서 울며 사과하는 삼십 대 여직원. 수십 명이 지켜봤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습니다. 그때 창가 테이블 구석에 앉아있던 한 할머니, 검은 한복 코트를 입은 평범한 노부인, 조용히 차를 마시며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손에 들고 있던 찻잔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. 할머니가 천천히 일어섰습니다. 브이아이피 손님에게 다가갔습니다. 정도껏 하시죠. 사람들 쳐다보는 거 안 보입니까? 손목을 꽉 잡았습니다.
당신 누군데?
할머니의 눈빛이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. 조용히 차 마시러 온 식당서 진상 손님한테 뺨 맞는 걸 본 할머니는 식당을 뒤집어 놓는데 도대체 이 할머니는 누구일까요? 왜 무릎 꿇은 직원을 지키려 했을까요? 그리고 이날 이후 이 식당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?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톡톡 두 번 눌러주세요. 충격적인 반전과 감동의 결말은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왼쪽 아래 버튼 옆 제목을 눌러 본편으로 이동해주세요.